라센느 305호입니다. 예, 들어간 입구고요. 중앙타시 말짱입니다. 예, 라센느 저 이 방은 처음 보는데, 예, 이 방은 괜찮은데, 라센느도 그렇고 베르사체도 그렇고 요 라인 5호 라인은 다 괜찮네. 예. 가격 대비가 이 정도면 거의 투룸인데 뭐, 예, 옵션 뭐 다 돼 있고, 예, 그리고 도로가 가깝고 마트 가깝고 시장 가깝고 지하철역 가깝고 앞산 커피골목 가깝고 전부 근처에 다 있는데 뭐. 예. 거실 보니까 거실 사이즈 괜찮지, 맞지? 딱 봤을 때 방도 예, 폭이 좀 좁아가지고 <laughs> 길어요. 예, 저도 어릴 때는 내 얼굴 보면 사람들이 혹시 아, 요렇게, 예, 붙박이식으로 딱 해놨네. 커튼 딱 치고, 예, 옷장을 만들어 본데 너무 기니까 여기 이만큼 없다 해도 이만큼 더 있어요. <laughs> 엄청나게 길어요. 저도 어릴 때는 얼굴 좀 길다 하면 어디가 안 빠졌거든요. 근데 그만이 기니 폭을 약간만 서로 좀 나눴어도 괜찮았을 텐데. 하여튼 여기까지입니다.